안녕하십니까. 예, 아주 올여름에는 엄청 더웠죠. 제가 아주 어떤 그 바쁜 일 할 때마다 땀이 줄줄줄줄 흘리고 아주 그냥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좀 선선해서 아주 이렇게 이제 살만합니다. 아, 칠십 대가 칠십을 이제 나이를 먹고 보니까 어, 글쎄 어느 어느 면에서는 이렇게 버린 버릴 거를 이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욕심도 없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뭐 가지려고 하는 소유욕도 별 부질없는 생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 이 우리가 나이가 이제 이렇게 먹다 보니까 아, 어떤 것, 어떤 일을 하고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남에게 어떤, 어떤 영향을 줘야 되는지 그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일찍 일어나는 방법을 이제 택하고 일찍 일어나서 제가 이제 책을 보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우연히 그 유튜브를 보다가 <clears throat> 그 개그우먼 그 고명환 씨가 하는 그 강의를 우연히 들었어요. 어, 정신이 번쩍 나게 그분의 이제 생활하는 것을 이렇게 맛보니까 굉장히 그 죽기 전까지 갔더라고요. 교통사고 나서. 어, 그, 그렇, 어쨌든 이제 의사가 너무 많이 다쳤기 때문에 이제 폐를 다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너무 힘들어졌고, 그 죽기 직전에 자기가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죽을 때, 어, 생각해 보니까 뭐 가진 거 이런 거는 아무 상관이 없고, 아, 어떻게 살았는지 이제 그 주마등처럼 확 지나가겠죠. 일 분 후에 뭐 이, 이틀 후에 죽을 사람이니까. 근데 그때 이제 자기가 이제 살아났지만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그때 이제 깨닫고 열심히 어, 책을 읽었다고 해요. 병원에서 있을 동안에 오십 일 동안 오십 권을 읽었고, 방문 오는 사람마다 좋은 책 좀 구해달라고 해서 또 한쪽 눈으로, 한쪽 눈으로 이렇게 봤다고 그래요. 그렇게 하고 많은 책을 보고 거기서 다시 이제 끌려가지, 끌려가지 않는 인생을 살고 주도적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고 뭐 메밀국수 그 집도 내고 또 책도 쓰고, 그래서 유명한 이제 유명하게 작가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여섯 가지의 직업을 이제 갖게 이제 살게 되면서 어 일이 잘 풀려가지고 책, 책을 벗삼아서 책을 해답으로 질문으로 이렇게 해서 얻은 그런 결과로 열심히 일해서 지금 아주 훌륭한 어, 어, 사업가도 되고 또 돈도 많이 벌고요. 그다음에 유명한 또 강의도 잘 하더라고요. 나름대로 열심히 새벽같이 일어나서 어, 네 시에 일어나서 열 시간 동안 책을 읽었다고 하니까 어, 그분이 그동안에 그 아주 그냥 집중적인 그런 실력을 쌓아서 아주 지금, 지금 아주 어엿한 어, 아주 대우받는 그런 사람이 됐더라고요. 제가 그분의 책을 이제 그분의 것을 읽으면서 들으면서 아, 참 배울 점이 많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죽기 직전에 자기가 어, 생각한 거는 아, 내가 누구를 어떤 누구를 위해서 일을 했던가, 누구 좋은 일을 얼만큼 했던가, 이제 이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그런 쪽에 이제 제가 구십이라고 생각했을 때 뭐 한 이십 년도 안 남았는데 저도 이제 뭔가 좀 남기고 싶고 또 좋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참 동감을 하고 그분 거를 열심히 이제 책도 보고 이제 이렇게 매일매일 강의도 듣고 이렇게 갑자기 이제 좀 나태해지고 그럴 때 음, 음, 그분의 이제 또 강, 유튜브를 또 듣고 들어보긴 합니다. 어, 저도 그런 거에 동감하고요. 음, 자식을 뭐 자식으로서 떳떳하지 떳떳한 엄마가 되고 또 이웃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저는 최선을 다하고, 물론 실패한 적도 있죠. 제가 생각을 짧아서 실패한 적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것을 벗, 그런 것을 이제 경험 삼아 아, 나도 남을 위해서 남의 행복을 행복한 행복을 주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먹습니다. 저도 그래서 어, 일이 끝나고 이제 출근하고 퇴근하면 좀, 좀 시간이 좀 있을 때 저도 작은 이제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기 시작했고, 저도 그런 시간을 통해서 제가 어, 조금 마음으로 좀 쉬고 또 정신적으로 좀 채우고 그렇게 오는 시간이 너무 행복을 느껴요, 요즘에. 그래서 오늘은 어, 일찍 일어나서 나의 생활을 찾고 또 책도 보면서 나의 그런 어떤 그런 해결책을 책에서 찾자. 그리고 중요한 건 죽기 직전에 중요한 건 남을 얼마만큼 위해서 일을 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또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